저는 구독자 천 명까지는 정말 쉽다고 생각합니다. 이 채널들 모두 한 달 만에 구독자 천 명을 넘겼어요. 최근에 제 수강생 역시 구독자 천 명은 한 달 만에 모았습니다. 현재 해당 채널은 구독자 이천 명을 넘었고 다양한 브랜드들과 협업하고 있어요. 구독자 수는 중요하지 않다. 요즘 유튜버들이 하는 말이죠. 저 역시 이 말의 뜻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상 구독자의 중요도가 예전보다 떨어진 건 사실이에요. 그럼에도 저는 아직도 구독자 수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제 채널에 달린 댓글만 봐도 알 수 있어요. 구독자가 적으면 가장 큰 문제가 권위입니다. 구독자가 적을 땐 어떤 말을 해도 권위가 살지 않아요. 같은 말을 해도 구독자 천 명짜리가 뭘 알아, 채널이나 키우고 말해라 같은 댓글이 달리죠. 아무리 좋은 정보나 메시지도 이 메신저가 누구인지에 따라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감도가 달라집니다. 요즘 연예인들 대다수가 유튜브를 시작했죠. 이들은 처음부터 인지도와 권위를 갖고 시작합니다. 하지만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죠. 이 채널도 구독자 천 명짜리 라는 말을 종종 듣지만 앞으로 구독자가 많아지면 같은 말을 해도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게 달라질 겁니다. 유튜브는 사람이 소비한다는 점을 잊으면 안 돼요. 따라서 구독자 수, 조회수, 썸네일, 제목 등 유튜브 내 모든 요소가 사람의 심리를 반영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구독자 백 명도 모으기 어렵다는 거예요. 특히 채널 초반엔 더 그렇죠. 왜 그럴까요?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여러분도 구독자 열 명인 채널은 웬만해선 구독하지 않잖아요. 해당 채널을 보면 학고 채널 같다는 생각을 바로 하죠. 근데 와, 이 채널 나만 알고 싶다 라는 소리를 하게 만드는 채널은 어떨까요? 처음부터 해당 채널은 잘 될 겁니다. 우리는 이 말을 시청자가 할 수 있도록 영상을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단기간에 구독자를 빠르게 모을 수 있었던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전 영상에서 약속드린 대로 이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컨텐츠를 어떻게 제작하는지 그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얼굴 비공개 채널은 영상 클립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때 저작권 문제를 많이 거론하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방식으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제 전자책을 읽은 수강생 한 분은 지금으로부터 세 달 전에 첫 영상을 올렸습니다. 얼굴 공개 없이 영상 클립만으로 영상을 만들었고 첫 번째 영상부터 조회수가 터졌죠. 저는 첫 번째 컨텐츠를 보고 이건 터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 영상이 많은 구독자를 모아줄 거라 예상했죠. 실제로 첫 번째 영상 한 개로 구독자 천칠백 명을 모았습니다. 어떻게 가능했던 걸까요? 먼저 여러분도 시청자 입장에서 구독한 채널이 있을 겁니다. 해당 채널을 왜 구독했나요? 뭐 재미있어서, 유익해서 등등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다음 영상에 대한 기대감 딱 하나로 귀결될 겁니다. 와, 이 채널 진짜 유용하다. 다음엔 어떤 영상을 올릴까? 라는 기대감과 함께 구독을 누릅니다. 채널 구독자가 열 명밖에 안 돼서 안쓰러운 마음에 구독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죠. 그럼 다음 영상에 대한 기대감은 어떻게 높일 수 있을까요? 이와 관련해선 두 가지 전략이 필요합니다. 저 역시 아직도 이 두 가지 전략으로 초반 구독자 수를 빠르게 높입니다. 첫 번째 전략은 주제의 크기입니다. 일단 채널을 구독하려면 영상이 시청자에게 보여야겠죠. 그리고 백 명이 본 영상보다 십만 명이 본 영상이 더 많은 구독자를 모을 겁니다.
이건 너무 당연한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백 명이 궁금해하는 주제가 아닌 십만 명이 궁금해하는 주제를 다뤄야 해요. 특히 채널 초반일수록 이 주제의 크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영상의 내용을 아무리 잘 만들어도 주제의 크기 자체가 작으면 조회수를 높이는 게 어려워요. 반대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주제를 다루고 영상에 담긴 정보의 퀄리티까지 높다면 구독 전환율이 삼에서 많게는 오 퍼센트까지도 올라갑니다. 수강생이 올린 첫 번째 영상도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주제였고 영상에서 다룬 정보의 퀄리티도 첫 영상임에도 상당히 좋았어요. 그랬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조회수와 구독자가 증가할 거라 예상한 거죠. 그래서 가장 먼저 콘텐츠 주제를 잘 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주제 기획에 신경을 쓰지 않아요. 저는 총 다섯 가지 방법으로 콘텐츠 주제를 기획하는데 그중 한 가지 교집합 이론에 대한 방법론을 무료로 공개했으니 궁금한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전략은 좀 더 직접적인 방법인데 콘텐츠를 시리즈화 시키는 거예요. 제가 바로 이전 영상에서 영상 마지막에 다음 영상에선 실제 에이아이를 활용한 영상 제작법을 알려드리겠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직접적으로 다음 영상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작업을 한 거죠. 그 결과 채널의 구독 전환율이 일 퍼센트 중반이었는데 해당 영상은 삼 점 사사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다음 영상을 기대하도록 만들면 구독 전환율이 두 배 이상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죠. 그럼 이 시리즈 전략을 어떻게 사용해야 효과적일까요? 예를 들어 다음 영상에선 실제 수익 인증과 함께 더 자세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라고 말하거나 이 편에서는 좀 더 구체적인 실행 방법을 다뤄보겠습니다 라고 예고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시청자 입장에서 다음 영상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가게 되고 구독을 누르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진 구독자를 높이는 두 가지 전략을 알아봤죠. 다음은 얼굴 공개가 부담스럽거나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실제 사례를 토대로 에이아이로 영상 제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얼굴 비공개 채널은 크게 세 가지 방식으로 영상을 만듭니다. 첫 번째, 영상 클립 활용. 두 번째, 영상 클립 제작. 세 번째, 상반신 촬영. 먼저 첫 번째, 영상 클립을 활용하는 방법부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영상 클립은 사용했을 때 저작권 문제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와 관련해선 유튜브에서 이 차 저작물로 인정해준다는 내용이 있죠. 근데 누구는 영상 클립을 사용해서 영상을 만들었는데 이 저작권 문제로 채널이 삭제됐다 라고 말합니다. 또 누군가는 영상 클립으로 영상을 만들어서 채널을 몇십만까지 키우고 조회수 수익도 벌고 있죠. 저 역시 영상 클립을 활용해서 삼 년 동안 문제없이 채널을 이십사만까지 키웠어요. 아, 한번 저작권 문제로 채널 수익 창출이 정지된 경험이 있었는데 풀었던 경험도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이 차 저작물에 대한 내용은 한 번쯤 들어봐서 알고 있을 거예요. 명확한 기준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불안할 겁니다. 사실 이 차 저작물을 인정해주고 안 해주고는 유튜브 입장만 보면 안 됩니다. 유튜브, 원작자, 활용자의 이 삼 자 관계를 이해해야 해요. 먼저 유튜브는 이 차 저작물과 관련해서 굉장히 수동적입니다. 유튜브는 비슷하거나 똑같은 영상을 올리면 알고리즘이 일 차로 걸러냅니다. 이런 영상들은 유튜브에서 쉽게 필터링을 하죠. 근데 애매한 부분이 이 클립을 활용한 이 차 창작물이에요. 유튜브는 원작자 영상의 일부를 사용해서 영상을 재가공하면 이 차 창작물로서 인정해줍니다.
이때 원작자의 영상을 그대로 올리면 당연히 안 되겠죠. 나레이션이나 추가 영상 편집 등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원작자가 이 차 창작물에 관해 별도로 신고하거나 제지하지 않으면 문제 삼지 않아요. 하지만 만약에 원작자가 이 차 창작물을 보고 불쾌하거나 기분이 안 좋아서 유튜브에 신고를 하면 유튜브는 해당 영상에서 나오는 수익을 정지시킵니다. 따라서 원작자 영상을 활용해서 부정적인 영상을 만들면 당연히 원작자는 이를 신고할 것이고 수익이 정지되겠죠. 결론적으로 원작자에게 권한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유튜브는 이에 관해 굉장히 수동적으로 반응한다는 점을 잊으면 안 돼요. 예를 들어 유튜브는 원작자와 활용자 사이에서 발생된 저작권 분쟁에 관해 책임지지 않습니다. 저작권 관련해서 너희 둘이 알아서 해결해 라는 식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원작자가 싫어하거나 부정적인 방식으로 영상을 활용하지만 않으면 됩니다. 또한 가장 안전한 건 원작자에게 먼저 메일을 보내서 활용을 허락받는 거겠죠. 근데 이걸 일일이 할 수 없으니 문제가 되지 않는 선에서 서로의 영상 클립을 활용하는 문화가 유튜브 내에 생긴 겁니다. 저작권 문제는 걱정하기 시작하면 끝이 없어요. 제 영상 댓글에도 저작권 관련된 질문이 많은데 저도 실제로 수익 창출이 정지됐던 경험이 있거든요. 제가 수익 창출 정지된 걸 어떻게 풀었는지, 소명 영상은 어떻게 만들어서 유튜브에 제출했는지 자세한 방법을 알고 싶다면 조회수 기폭제를 보시면 말끔하게 해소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영상 클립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면 저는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어요. 포케이 다운로더라는 확장 프로그램인데 설치하면 화면처럼 영상 하단에 다운로드 버튼이 생깁니다. 해당 버튼을 클릭하면 바로 영상을 다운받을 수 있어요. 다운받은 후에 필요한 부분만 잘라서 영상에 활용하면 됩니다. 이처럼 영상 클립을 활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다음 두 번째, 영상 클립을 제작하는 방법입니다. 이건 에이아이가 발전하면서 정말 쉬워졌어요. 그리고 실제 저의 수강생 역시 에이아이로 이미지를 제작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영상 제작은 다양한 툴을 활용할 수 있죠. 그중 저는 소라와 하일로우를 활용합니다. 영상을 이미지만으로 제작하고 싶다면 소라만 활용하면 돼요. 하지만 만약 영상이 움직이는 클립을 넣고 싶다면 하일로우까지 활용해야 하죠. 먼저 소라로 이미지 생성하는 방법은 이전에 자세하게 다뤘던 영상이 있거든요. 우측 상단에 해당 영상을 띄워놓을 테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한 가지, 이미지만으로 영상을 어떻게 만드냐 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래비티라는 채널도 보면 드로잉 이미지만으로 영상을 만들고 있죠. 유튜브에서 조금만 찾아보면 이러한 레퍼런스는 정말 많습니다. 참고해보면 될 것 같아요. 다음 하일로우를 활용해서 영상 클립을 제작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하일로우도 활용 방법은 소라와 비슷합니다. 먼저 하일로우는 소라에서 이미지를 생성한 후에 활용하는 게 효과적이에요. 소라에서 캐릭터나 이미지를 생성한 다음 하일로우에 업로드해서 영상을 제작하는 방식이죠. 그리고 이때 프롬프트를 입력해야 하는데 많은 분들이 이 프롬프트를 너무 어렵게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딱 다섯 가지만 생각해요. 첫 번째, 업로드 이미지 설명. 두 번째, 동작. 세 번째, 감정 표현. 네 번째, 카메라 연출. 다섯 번째, 배경. 먼저 이미지 설명은 업로드한 이미지를 에이아이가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미지 속 젊은 여성은 발표자이며 세련된 모습을 하고 있다 라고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사용자가 이미지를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에이아이도 학습을 하죠. 다음 동작은 해당 이미지 속 메인 캐릭터가 어떻게 움직일지 모션에 대해 이야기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정면을 응시하고 손을 움직이며 노래를 하고 있다, 목과 얼굴은 크게 움직이지 않는다 와 같이 입력하면 되죠. 세 번째 감정 표현은 자신감 있는 표정과 자연스럽게 입을 움직이는 모습 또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미소와 같이 이 얼굴 표정과 관련된 프롬프트를 간결하게 넣으면 됩니다. 네 번째, 카메라 연출은 카메라의 움직임이 필요할 때 입력하면 되는데, 예를 들어 카메라는 정면 고정, 캐릭터만 움직임과 같이 좀 더 명확한 가이드를 프롬프트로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배경에 관한 프롬프트를 입력해주면 되는데, 배경이 없는 경우는 깔끔한 실내 강연장, 화이트보드가 있는 강연장과 같이 입력해주면 됩니다. 또한 배경의 요소가 있는 경우에는 배경에 바이올린 켜는 남성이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있다, 트럼펫 부는 남성도 몸을 가볍게 움직이며 트럼펫을 분다 와 같이 프롬프트로 움직임을 줄 수도 있죠. 이렇게 다섯 가지 기준에 맞춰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이처럼 원하는 것에 가까운 결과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직 영상 길이나 퀄리티 측면에서 실사처럼 뽑아내긴 어렵지만 에이아이가 발전할수록 실사인지 에이아이 영상인지 우리 눈으로 구분하기 어려워질 거라 생각해요. 마지막 얼굴 비공개 채널을 운영하는 방법은 상반신만 촬영하는 건데, 이 채널도 제가 상반신만 노출하고 있죠. 사실 이 방식이 편집 시간이 가장 적게 듭니다. 영상 클립으로 화면을 채우려면 영상 클립을 찾든지 만들든지 둘 중 하나는 해야 하죠. 쇼츠같이 짧은 영상은 두세 시간 만에 만들 수 있겠지만 롱폼의 경우에는 편집 시간만 다섯 시간 이상 걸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반신 촬영이 가장 효율적이긴 하죠. 다만 이 방법 또한 몇 가지 세팅을 해주면 좋은데, 옷이나 기타 소품을 의도적으로 세팅하는 걸 추천드려요. 저도 이 채널에서 처음 시도해본 방법이라 이 점을 신경 쓰지 못했는데, 앞으로 옷이나 배경 소품 등을 채널 특성에 맞게 좀 더 신경 써서 촬영해보려 합니다. 얼굴 비공개 채널은 상대적으로 부담이 적죠. 채널 지속성 면에서 장점이 됩니다. 단 시청자의 신뢰를 얻는 데는 조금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죠. 얼굴을 비공개하는 대신 양질의 정보와 고퀄리티 영상을 제공해야 합니다. 또한 정보만으로 경쟁하기 힘든 분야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기개발 분야가 그렇죠. 자기개발은 확실히 얼굴 비공개보다 얼굴을 공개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이런 분야는 얼굴을 공개해야만 하죠. 하지만 정보만으로 충분한 경쟁력을 만들 수 있다면, 그런 분야를 시작했다면 굳이 얼굴을 공개하지 않아도 됩니다. 얼굴 비공개 채널도 시간이 지날수록 정보의 퀄리티가 중요해질 거예요. 그러니 채널이 성장할수록 화려한 영상 모션에 집중하기보다 양질의 정보와 스크립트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정보를 찾는 것과 스크립트 작성 업무에도 에이아이를 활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선 제가 양질의 정보를 어떻게 찾는지 스크립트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어떻게 작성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서 놓치지 마시길 바랄게요. 오늘은 단기간에 구독자를 모으는 두 가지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가장 먼저 많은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주제를 다뤄야 한다는 점과 시리즈화로 시청자의 기대감을 높여야 한다는 점을 알게 되었죠. 또한 얼굴 비공개 채널은 영상 제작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배웠습니다. 얼굴 공개가 부담스러워서 시작을 망설이고 있었다면 오늘 알게 된 방법으로 채널을 시작해 보시면 좋겠어요. 또한 채널을 막상 만들었는데 채널의 주제부터 컨텐츠 주제까지 고민이라면 무료 전자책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